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마태복음의 왕의 행보는 점점 빨라집니다. 그 걸음이 십자가를 향해 가고 있지만 결코 흔들리거나 주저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침상에 누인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을 만나주시고 관리인의 죽은 딸을 고치셨습니다. 그때 두 맹인이 그를 뒤따르며 이렇게 외쳤지요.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긍휼, 이것을 저들은 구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수많은 일을 겪게 됩니다. 참담한 사고를 겪기도 하고 어이없는 일도 만나지요. 인간의 힘으로는 견디기 힘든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무엇을 주고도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 그분의 불쌍히 여기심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 문제들이란 저들의 삶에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과부하였지요. 더 이상 돌아가지도 않고 돌아갈 수도 없는 과부하가 걸리면 다리는 꼬이고 인생은 비틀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력과 분별력도 떨어지고 의지력은 상실됩니다. 그러던 그들이 예수를 만나서 새 삶을 시작하게 된 것이지요. 그 출발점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면 해결됩니다. 어떤 고민이라도 어떤 짐이라도 그분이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의 긍휼입니다. 혼란스럽고 복잡한 현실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앞도 뒤도 아닌 위이지요. 그리고 하늘을 향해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되 너희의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믿음은 사람의 눈을 열어줍니다. 길이 보이지 않던 곳에 길이 생기게 하고 막막하던 장래가 시온의 대로처럼 뻥 뚫리는 것은 믿음대로 바라볼 때입니다. 평생을 답답하고 갑갑하게 살아온 두 맹인의 앞날이 활짝 열린 것은 불가능 가운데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고 그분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 소용없다, 꿈꾸지 말라고 하지만 믿고 나가는 자에게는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늘이 준비한 길이 준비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긍휼을 믿음으로 체험한 사람들에게는 걷잡을 수 없는 활력이 생깁니다. 마지못해 사는 신앙이 아니라 역동적이고 자발적이지요. 이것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본장에서 두 번씩이나 기록된 표현이 있습니다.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이지요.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는 주님의 당부에도 불구하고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구원은 소문입니다. 오늘날 이 구원의 소식이 소문처럼 퍼져나가지 않고 온 세상의 사건과 사고, 부정적인 온갖 뉴스만이 넘쳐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영혼을 불결하게 만드는 그런 소문들에 귀를 기울이고 기웃거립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것은 불신과 굳게 닫힌 마음뿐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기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주님이 하신 똑같은 일을 경험하고도 반응이 전혀 달랐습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을, 어떤 이들은 불신을 나타냈지요. 굳게 닫힌 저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받기에 너무 잘났고 너무 위대했고 너무 스스로 똑똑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가요? 사도 바울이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칭한 까닭을 야침 이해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 잘나고 많이 배우고 똑똑해서 하나님의 긍휼이 불필요한 사람은 아닌가요? 높은 학식과 많은 재물이, 폭넓은 인간관계가 하나님을 불필요하게 만들지는 않는가요? 방법도 많고 길도 많아서 주님께 구하지 않아도 다 길이 있다고 자부하지는 않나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자만과 우리의 배부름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